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지문은 제가 알아요. 특히 이제 이과 성향의 친구들이 굉장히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어, 좀 추상적이고 관념적이고 오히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뜬구름 잡는 소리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고 튕기는 듯한 느낌을 좀 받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약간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라는 느낌보다는 일 더하기 일은 이일 수도 있는데 일 더하기 일은 삼일 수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특히나 우리가 놀이의 어떤 본질, 그쵸? 놀이하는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면서 여러 학자들이 자신의 언어로 놀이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 그래서 놀이가 어떻다는 거야 이런 생각을 좀 하는 다분히 어떤 이과적 성향의 친구들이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이런 지문들은요, 인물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인물들의 견해를, 그쵸? 키워드 단위로 좀 정리를 해놓고 그 키워드를 나의 언어로 좀 이해하고 흡수하는 훈련을 해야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일일 일 지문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자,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밑줄들을 어 이제 같이 좀 보면서 갈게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제가 밑줄을 좀 쳐놨는데, 자, 같이 읽어보시면 일단 일 문단에서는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문장이 중심이 되겠네요. 여러 인물들이 쫙 나오면서 하위징어, 가다머, 핑크 등의 현대 철학자들이 놀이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였다. 그럼 우리가 앞으로의 전개 방향을 좀 추론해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아무래도 이 놀이에 대해서 이제 인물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전개되겠다. 인물들의 어떤 견해에 대한 공통점과 차이점을 잘 잡아놔야겠다. 혹은 입장과 관점에 서로 어떤 비판이 있다면 그걸 잘 이해해야겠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고, 배경 지식을 우리가 좀 발휘해보자면 칸트, 얼마 전에 플로리디의 정보 철학에서도 등장을 했죠. 칸트 같은 경우는 인간만이 특별한 존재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우리가 얼마 전에 봤었던 플로리디의 정보 철학의 플로리디는 정보적 존재, 인간을 비롯한 모든 사물들은 정보적 존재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우리가 좀 기억해 볼 수가 있겠네요. 칸트는 인간만 최고야, 플로리디는 아니야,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는 정보적인 존재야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 기억나는 사람들만 가볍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다. 자, 본격적으로 가보시면 이 문단에서 무슨 얘기하냐, 하위징아가 어, 얘기를 하네요. 하위징아의 어떤 키워드는 뭐다? 인간은, 그쵸, 동물과 구분된다. 생각하면서 놀이를 하는 존재기에 동물과는 구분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칸트의 철학과 약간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좀 할 수도 있고, 그 다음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놀이라는 것은 결국에 노동의 반대급부다. 그쵸? 반대급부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반대급부는요, 우리가 노동을 이제 그 노동을 하면서 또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이제 상대적인 거죠. 반대되는 반대되는 얻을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내가 노동으로 힘들, 힘든 것을 내가, 내가 노동으로 힘든 몸과 마음을, 그쵸? 어느 정도의 이제 놀이로 상쇄시킬 수 있는 거, 그게 반대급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하면 되겠다. 그래서 노동에 길들여질수록 그 반대로 내가 얻을 수 있는, 그쵸? 노동이 힘들 때마다 내가 어, 해볼 수 있는 이 놀이가 절실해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하위징화가 이렇게 노, 놀이의 효과, 놀이는 이런 효과가 있어. 노동에 길들, 길들여질수록 어, 이제 반대급부인 놀이가 절실해져. 그리고 이제 놀이는 이러한 효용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돌파구가 된다. 놀이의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가다머는 놀이의 효과보다는 놀이의 본질적인 속성을 얘기를 좀 했다. 그러면서 야, 너무 효과에 대한 것만 얘기하고 뭐 심심풀이 기분 전환을 위한 여가 활동으로 간주하는 건 잘못됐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놀이라는 것은 몰입과 진지성을 유도하는 본질적인 속성을 갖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인간을 형성하는 어 이제 어, 본질적인 요소는 핑크네요. 핑크는 좀 뒤에 보시면 되고요. 그쵸? 어, 위에 좀 이따 다시 가보죠. 자, 그래서 본질적인 속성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놀이가 놀이하는 사람의 의식에 구속된 것이라고 이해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 그쵸? 그 다음에 가다머가 무슨 얘기를 하면 왕복운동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왕복운동은 놀이의 지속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놀이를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이게 왕복이다. 선생님, 그럼 이 왕복운동을 어, 어떻게 정리해야 돼요? 일단 키워드로 왕복운동 가져가신 다음에 이 왕복운동을 너의 언어로 바꿔 설명해야지. 자, 결국에 뭡니까? 놀이라는 것은 계속 왕복돼. 언제까지? 운동의 동력이 상실될 때까지. 근데 이 운동의 동력은 누가 결정하는 거야? 놀이 자체가 결정하는 거다 이 말이야. 즉 그러면 우리가 이걸 통해서 정리해 볼 수 있는 것은 놀이를 지속하고 끝내는 힘, 그러니까 놀이를 왕복시키고 결국에 이 놀이를 이제 그만시키는 것은 우리 인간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놀이의 동력, 그 놀이에 내재된 힘이 결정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놀이 그 자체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놀이를 지속하거나 끝내는 힘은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이 놀이에 있는 힘, 운동의 동력이 상실될 때 이 놀이의 힘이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고, 자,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가다머는 놀이가 놀이하는 사람을 존재하게 한다. 놀이가 이제 놀이하는 사람에게 영향을 끼쳐서 놀이를 시키거나 놀이를 멈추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놀이에 대한 관점을 예술에도 똑같이 적용하게 되었다. 그래서 자, 결국에 이거겠네요. 예술이 창작자와 감상자에게 영향을 끼친다. 일 번이 제일 맞다. 그렇죠? 예술 작품으로 인해서 창작자와 감상자가 존재하는 것이다. 놀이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이 놀이를 결국에 하게 만드는 것은 놀이다. 놀이 자체에 내재되어 있는 동력이다. 그러니까 예술 작품으로 인해 이 예술을 하는 사람들, 예술을 보는 사람들까지 존재를 시킨다. 정답은 일 번으로 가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넘어가셔서 어, 핑크에 대한 얘기네요. 인간의 실존적인 문제와 관련해서 연구를 했다. 자, 여기에 보면 요거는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했던 이 가다머의, 그치, 어, 이야기와 좀 더 정리, 어, 이제 뭔가 이제 공통점이 되겠네요. 어, 인간을 형성하는 본질적인 요소다 이런 얘기를 했고, 역시나 여기, 어, 여기에 있는 가다머도 본질적인 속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그럼 넘어가 보자면 핑크는 놀이가 인간을 형성하는 본질적인 요소라고 주장하였다. 어, 핑크가 이런 얘기했나? 그쵸. 형성하는 본질적인 요소다. 저 놀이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답을 이 번으로 가져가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또 핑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놀이야말로, 그치, 질투, 죽음에 대한 근원적 불안을 잠재할 수 있는 행복의 오아시스가 된다. 그치? 지향해야 할 목표가 외부에서 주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노동, 투쟁, 사랑 등과는 달리 우리 인간을 힐링시킬 수 있는 어떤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또 이제 무슨 얘기했냐면 여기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죠. 놀이의 구조계기, 놀이가 생성되는 구조계기를 다섯 가지로 나눴어요. 재미, 의미, 규칙, 그쵸? 뭐 그다음에 또 뭐 있나요? 어, 여기 저 공동체, 그 다음에 도구까지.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놀이 구조계기가 출제가 많이 됐죠. 자, 일단 두 번째 의미가 여기 출제가 됐죠. 핑크는 뭐라고 얘기했냐? 의미는요, 현실과 관련하여 부여되는 거 아니야. 의미는 현실이 부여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번에서 현실 속에서 유용성을 인정받았다. 바꿔봐. 너의 언어로 바꿔봐. 현실이 부여하는 거 아니야. 놀이의 구조계기 이 번 보면 현실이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그치? 어, 현실과 관련하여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놀이 자체에서 의미가 부여되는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사 번의 정답이 이 번이 나오겠다. 자, 요렇게 우리가 어떤 놀이의 구조계기의 다섯 가지 범주를 우리가 정리를 잘 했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놀이 세계도 얘기하고 놀이 상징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다. 그래서 놀이 세계라는 것은 앞서 말했던 다섯 가지의 놀이 구조 계기들을 다 통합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인간들이, 그치? 어, 여기 보면 음, 이제 현실 세계에 대한 인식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놀이 상징이란 단어도 우리가 좀 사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인물들의 견해에 대한 비교대조 문제였다라고 우리가 정리해서 비교대조를 좀 잘해야겠다 생각을 좀 해두셔야 되고, 이 인물들의 어떤 그 견해를요, 키워드 단위로 기억을 하시고 그 키워드를 너네, 어, 너의 언어로 다시 좀 바꿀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키워드 단위로 인물들의 어떤 견해를 기억하고 그 다음에 나의 언어로 그 키워드를 이해해놔라. 요게 좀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다. 자, 그리고 오늘의 데일리 퀴즈까지 한번 볼까요?
놀이가요, 단순한 유희, 단순한 즐길거리가 아니라 인간의 본질을 형성한다. 그치? 어. 현실을 인식하게 하는 중요한 행위임을 하이징아, 가다머 핑크의 철학적 관점을 통해서 열심히 생각했던 글이었다. 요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놀이가 단순한 즐길거리가 아니라 인간의 본질을 형성하고 인간의 현실을 인식하게 하는 중요한 행위임을 얘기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이 데일리 퀴즈를 정리를 좀 하면 좋겠다. 자, 그러면서 다시 우리가 음, 문제로 좀 넘어가 보자면, 그쵸? 어, 이제 삼 번, 그쵸? 삼 번 같은 경우가 핑크의 시각인데, 핑크의 시각, 우리가 해당 문단으로 넘어가서 세부 내용을 확인해 보면 놀이기구는, 놀이도구는 현실과 독립적인 게 아니라 현실과 가상이 중첩된 도구다. 중첩, 겹쳐 있다라는 단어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정답을 좀 찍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비판적 이제 이해가 좀 필요하죠. 여러 인물들의 관점을 우리가 좀 이해한 다음에 핑크의 관점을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고 있구나라고 저, 여러분이 생각하신 다음에 이 번을 찍으면 좋았겠다. 자, 그나마 좀 다행이었던 것은 각 인물의 어떤 관점을 비판하는 내용은 아니었고요. 그냥 한 인물의 관점에 어떤 그 정오 판단만 똑바로 하면 되는 선지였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다. 우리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제가 아까 다시 말씀드렸다시피 얘 어떻게 한다? 일단 이 인물들의 견해를요, 키워드 단위로, 키워드 단위로 좀 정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키워드를 제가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언어로 좀 바꾸시면서 음, 이해를 좀 하시는 거죠. 그쵸? 그렇게 우리가 정리하시는 게 너무나 좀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쵸? 키워드 단위로 기억하고 나의 언어로 다시 한번 바꿔서 이해를 해보자. 자, 좋습니다. 일 일 일 문장입니다. 여러분들 겁쟁이는요, 죽음에 앞서서 여러 차례 죽지만 용기 있는 자는 한 번밖에 죽지 않는다. 사실 저는요, 겁쟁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 계속 고민을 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한숨 쉬고 끊임없이 죽어요. 어, 표현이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끊임없이 우울해지고 여러 차례 죽게 된단 말이에요. 제가 그럴 때마다 떠올리는 문장이에요. 그래, 지금 내가 여러 차례 죽을 이유가 없어. 그냥 결단 내리고 나중에 그 결과가 나왔을 때 한 번만 내가 어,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겁쟁이처럼 계속해서 어떤 결과에 대해 생각하고 오지도 않을 일 가지고 상상 속에서 죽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쵸? 항상 매 순간 당당하게 살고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그쵸? 더 어떻게 보면 겁먹지 않아도 돼요. 나는 지금 여기 살아 숨쉬고 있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매 순간 용기 있게 담대하게 한 발짝 한 발짝 걸어 나가시고 마지막까지 우리가 자기 자신을 믿으면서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 어, 저랑 같이 달려줘서 고맙습니다. 여러분하고 달리면서 저도 큰 힘이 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 일일 문장을 읽어주면서 여러분들이 아, 고마워요, 오늘 문장이 좀 힘이 됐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던데, 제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이 문장 얘기해주고 여러분들하고 피드백 주고받으면서 힘을 얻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글 읽느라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안녕.